여러분이 성경 당시의 고대 사람이라면 분명 왕의 권위 아래 살았을 텐데요.
이 왕들은 대부분 자신을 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신의 형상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든 시키고 무엇이든 만들도록 명령할 권한이 있다는 말이죠.
네, 그들이 선과 악을 정의했으니까요. 또 이 왕들은 흔히 자신의 동상을 만들었는데요. 이는 히브리어로 젤렘이라고 하고 보통 우상 또는 형상으로 번역돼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들의 왕을 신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면 안 됐어요.
맞아요. 당시의 시대와 문화에서는 정말 독특한 것이었죠. 그 뿌리는 먼저 이스라엘의 신앙에 있는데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피조물의 하나로 끌어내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자신의 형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 그런 일을 하셨죠?
자, 성경의 첫 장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등장인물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피조물에 대한 권위를 가지신 분이죠. 그분의 말씀에 피조물이 복종하고 무엇이 좋고 나쁜지 그분이 정의하십니다. 다시 말해 그분만이 왕이십니다. 그러나 그 후 놀랍게도 하나님은 창조의 절정으로서 인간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부르시죠.
잠깐만요. 그분이 모든 인간에게 다스릴 권한을 주신다고요?
맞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분은 인간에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때는 이 임무가 오직 선택된 왕들의 전유물이었다면 여기 성경에서는 모든 인간의 임무가 된 겁니다. 당시로서는 그야말로 획기적인 개념이었죠. 왜냐하면 모든 인간이 왕과 같이 다스리도록 부름을 받은 거니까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아니, 우리 모두가 어떻게 다스리죠?
창세기에서 보여주는 그림은 정원을 가꾸는 거예요.
정원이요?
네, 정원이요. 자연을 경작하고 온갖 재료를 활용해 새롭고 다양한 것을 만들어냄으로써 땅을 다스리는 것이죠.
인간을 위해 식량을 생산하는 거요?
네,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가족이 늘어나고 나아가 이웃을 이루는 것도 포함돼요. 그런 다음 공동체를 형성해 그 안에서 일을 하고 서로를 돌봅니다. 산업을 일으키고 도시를 세우며 또다시 새로운 곳으로 계속 확장해 가죠.
그러니까 다스린다는 건 정말 매일의 일과 창조라는 거군요.
네, 그렇게 우리는 세상을 어딘가로 이끌죠. 이게 인류의 거룩하고 성스러운 임무입니다.
정말 좋은 이야기 같네요. 그런데 인간은 꽤 훌륭한 것들을 고안하기도 하지만 그만큼 많은 고통과 불의를 야기하는 것도 만들어내잖아요. 그렇다면 사실 우리가 다스려서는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성경도 이 문제를 다루는데요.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어떻게 다스릴지 선택권을 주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연 그들은 자신의 권위를 타인의 이익을 위해, 즉 하나님이 정의하신 선을 위해 사용할까요? 아니면 그로부터 돌이켜 스스로 선악을 정의하고 자기 이익을 위해 권위를 사용할까요?
이 이야기에서 그들은 선악을 제멋대로 정의하기로 선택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간의 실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때로 우리는 놀랄 만큼 훌륭한 일들을 해냅니다. 하지만 우리의 선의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자주 이기적으로 행동하고 세상을 악하게 만들죠.
무능력한 통치자로서 꼼짝없이 모든 것을 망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계속해서 성경은 이 모든 문제가 하나님이 자신을 인류와 결속하셨을 때 해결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요. 그리고 그분은 인간이 진정으로 다스린다는 게 어떤 건지 보여주십니다.
그게 어떤 건데요?
네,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의 유익을 추구하며 자신을 그들보다 낮게 여김으로써 다스리셨어요. 단지 친구만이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함으로써 말이죠.
전형적인 방식의 다스림이 아니군요.
그뿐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엉망으로 다스림으로써 야기한 모든 악과 죽음의 결과에 맞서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몸소 감당하시죠. 즉, 자신을 죽이도록 허락하세요. 그래서 신약의 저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돌아보면서 온 인류 앞에 완전히 새로운 미래가 펼쳐지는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인간이 되는 새로운 길이신 거죠.
맞아요. 그게 바로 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형상 또는 새 사람이라고 부른 이유예요. 그리고 또한 그들은 예수님의 신성한 삶과 능력이 지금도 우리를 치유하고 변화시켜 그것이 우리의 삶과 능력이 되게 하신다고 믿었습니다.
아주 멋진 말이네요. 근데 실제로는 어떤 모습인가요?
현실에서 사도 바울은 그게 예수님의 임재와 영이 가득한 사람들에게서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로 가득한 사람들 말이에요. 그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창조하기 원하시는 새 인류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내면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이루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 이야기는 그렇게 끝이 나죠. 새로워진 세상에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분을 둘러싼 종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세상을 다스리며 미지의 영역으로 이끌 것입니다. 그들을 치유하고 인도하시는 예수님과 함께요.